무릎찜질기 추천 TOP 3. 테슬테즐 전기 온열 무릎찜질기 프리미엄형 PKA1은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특히 무릎 통증 완화에 효과적이며 인체공학적인 디자인 덕분에 착용감이 뛰어납니다. 온도 조절이 용이하고 최대 8시간까지 타이머 설정이 가능해 사용자의 편리함을 높여줍니다. 또한 안전성을 고려한 과열 방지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찜질기를 일상생활 속에서 간편하게 사용하며 꾸준한 사용으로 무릎의 시림과 통증이 개선되었다고 전합니다. 효도 선물로도 매우 적합하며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실용성 덕분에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온열 찜질의 효과를 직접 경험한 고객들은 만족감을 표현하며 지속적인 사용을 통해 더욱 건강한 무릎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제스파 더블 무선 온열 찜질 무릎 마사지기 ZP2410은 많은 사용자에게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양쪽 무릎을 동시에 마사지할 수 있어 편리하며 온열 기능이 특히 인상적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사용 후 무릎 통증이 완화되고 시원한 느낌을 받는다는 후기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조작법이 간단해 어르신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강도 조절 기능 덕분에 개인의 필요에 맞춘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또한 자가 설치가 가능해 사용자 편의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전반적으로 꾸준한 사용 시 효과를 느낄 수 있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찜질보감 전기온열 찜질기는 무릎과 관절 통증 완화에 탁월한 제품으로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온도 및 타이머 조절 기능이 있어 노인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호평받고 있습니다. 찜질기가 무릎을 잘 감싸주어 따뜻하게 해주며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시린 증상을 줄여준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또한 가성비가 뛰어나 부모님 선물로도 추천할 만합니다. 여러 사용자가 편리함과 효과를 강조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는 등 이 제품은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